논문이라는 게 처음 쓰시는 거고, 그 체계나 논리나 또 구성, 인용표시나 참고문헌, 형식, 또 학술적 글쓰기 원칙에 대해서 잘 모르고 시작하기 때문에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. 논문이라고 하면 논설문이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학문적 연구 결과나 문제제기, 의견, 주장 등을 이제 내 주장을 자의적으로 주장해서는 안 될 것이고, 이론적 분석 틀에 맞춰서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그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론적 근거를 제시해서 검증을 하고 주장을 하는 논설문의 일종입니다. 그리고 또 어떤 이 논문을 분석을 해야 되는 연구 필요성을 도출하기 위해서 왜 이 논문을 분석을 하고 해야 되는지 그 문제 제기를 통해서 논지를 구성하고 주제와 논지를 구성해서 전개하는 것이 상대방에게 논리적으로 전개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일정한 체계와 형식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학술 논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.